혹시 예전만큼 침실에서의 에너지와 자신감이 나오지 않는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50세 이후 많은 남성들이 겪는 조용한 원인은 바로 테스토스테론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은 남성 활력의 중심에 있으며 근육 힘, 지구력, 그리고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게 낮아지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이 매일 먹는 음식이 테스토스테론을 높일 수도 있고 천천히 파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높이고 에너지를 유지해주는 4가지 견과류와 반대로 조용히 수치를 낮출 수 있는 2가지 견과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견과류를 식단에 꼭 추가해야 하는지, 어떤 것은 적당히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것은 피해야 더 강하고 자신감 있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테스토스테론 친화적인 견과류인 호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뇌 모양처럼 생긴 이 평범한 견과류는 호르몬 건강을 위해 먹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저절로 생기지 않고 콜레스테롤에서 합성됩니다. 올바른 종류의 지방이 부족하면 몸은 균형 잡힌 테스토스테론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호두는 이러한 건강한 재료를 공급해 몸이 에너지, 기분, 성 건강을 뒷받침하는 테스토스테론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호두에는 아르기닌이라는 독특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고 산화질소는 혈관이 이완되고 넓어지도록 도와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더 강하고 단단한 발기와 더 오래 지속되는 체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호두는 테스토스테론 생성뿐 아니라 그것이 만들어내는 성능까지 지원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매일 큰 그릇 가득 먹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의 호두만으로도 몸이 테스토스테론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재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오트밀에 섞거나 오후 간식으로 즐기면 호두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남성 건강의 동반자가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테스토스테론을 돕는 견과류인 아몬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삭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몬드는 마그네슘이 풍부한데, 마그네슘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직접 관여하는 핵심 미네랄 중 하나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몸은 최적 수준의 테스토스테론을 만들 수 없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많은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게 마그네슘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불균형한 식단, 일부 약물 복용은 몸속 마그네슘을 서서히 고갈시켜 호르몬 수치를 낮춥니다. 아몬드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강한 테스토스테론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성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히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도움을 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자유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 몸의 대부분의 테스토스테론은 단백질과 결합되어 있어 실제로 사용되지 못합니다. 자유 테스토스테론이야말로 몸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형태인데, 마그네슘은 이 자유 테스토스테론을 더 많이 풀어주어 몸이 만든 호르몬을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그 결과 에너지가 늘고 근육 힘이 좋아지며 성능도 안정적이 됩니다. 아몬드에는 남성 건강에 또 하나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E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제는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세포를 보호해 손상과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줍니다. 마치 호르몬 생산 세포를 갑옷으로 감싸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과 같습니다. 아몬드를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아몬드 버터로 즐기면 몸의 보호와 힘을 동시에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테스토스테론 강화 견과류는 브라질 너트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하지만 남성 호르몬 건강을 위한 가장 강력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 비밀은 셀레늄이라는 미네랄에 있습니다. 브라질너트는 지구상 어떤 음식보다 셀레늄 함량이 높습니다. 셀레늄은 미량 무기질로 몸이 아주 적은 양만 필요하지만 그 효과는 매우 큽니다. 셀레늄은 마치 엔진의 점화 플러그와 같습니다. 작아 보이지만 없으면 엔진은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같은 원리로 셀레늄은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효소를 활성화하고 정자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와 임상 관찰에 따르면 셀레늄 수치가 적절한 남성은 정자질이 좋고 테스토스테론 균형이 안정적이며 생식 기능도 향상됩니다. 그러나 많은 남성들이 놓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브라질너트는 적을수록 좋다는 점입니다. 하루 한두 알만으로도 몸이 필요한 셀레늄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셀레늄 과다로 피로감이나 불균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브라질너트를 약처럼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적은 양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에 호두나 아몬드와 함께 한두 알을 더하면 테스토스테론에 불을 붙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됩니다. 네 번째로 테스토스테론을 돕는 견과류는 피스타치오입니다. 작은 녹색 보석 같은 이 견과류는 남성 건강 이야기에서 종종 잊히지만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혈액순환 개선에 뛰어나며 혈액순환은 성능의 핵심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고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건강한 혈관은 심장은 물론 테스토스테론과 성기능이 연결되는 골반 부위로의 혈류까지 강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스타치오에는 식물 스테롤이 풍부해 호르몬 균형을 돕습니다. 특히 50세 이후 남성에게 중요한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비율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지원합니다. 여기에 단백질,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까지 들어있어 호르몬뿐 아니라 몸 전체에 활력을 공급하는 간식이 됩니다. 저녁에 한 줌 정도의 피스타치오를 먹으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영양을 공급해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꾸준히 습관을 들이면 시간이 지날수록 성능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안정되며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이 네 가지 견과류가 도움이 되지만 모든 견과류가 테스토스테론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사실 두 가지 흔한 견과류는 조용히 테스토스테론에 반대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땅콩입니다. 호두나 아몬드와 달리 땅콩은 진짜 견과류가 아니라 콩과 식물입니다. 재배와 보관 과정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에 노출되기 쉬운데 이 독소는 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간은 호르몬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간이 손상되면 테스토스테론 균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땅콩에는 오메가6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염증을 촉진하는데 염증은 건강한 테스토스테론의 적입니다. 가끔 한 줌 먹는 것은 괜찮지만 매일 주된 간식으로 먹는다면 활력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견과류는 캐슈넛입니다. 캐슈넛은 맛있고 영양도 있지만 오메가3에 비해 오메가6 지방산이 훨씬 많습니다. 오메가6 지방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몸속 균형이 깨지고 염증이 생기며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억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캐슈넛은 보통 소금이 많이 뿌려지고 기름에 볶아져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끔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호르몬 건강을 지키려는 남성에게는 지나친 섭취가 좋지 않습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50세 이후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유지하고 싶다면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피스타치오를 선택하세요.
이 견과류들은 몸이 강한 테스토스테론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건강한 지방, 미네랄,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동시에 땅콩과 캐슈넛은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염증이 늘어나고 호르몬 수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간단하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보충제나 복잡한 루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 먹는 간단한 견과류 선택만으로도 호르몬을 지킬 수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꾸준히 올바른 선택을 하면 몸은 더 많은 에너지, 강한 성능, 그리고 자신감으로 보답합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민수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을 구독해 50세 이후 남성 건강, 전립선 관리, 활력에 대한 실용적이고 명확한 조언을 계속 받아보세요. 오늘의 선택이 여러분이 마땅히 누려야 할 힘과 에너지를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